뜨거운 심장을 가진 보수 청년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한결같이 이 자리를 지켜와 주셨던, 아, 제 벨소리여가지고 선배 우파 여러분, 그간 안녕들 하셨습니까? 나 호남에서 올라온 청년 노영진은 안녕하지 못했습니다. 아니, 안녕할 수 없었습니다. 지난날 온갖 핑계로 둘러대왔던 무지와 무관심의 나날들을 생각하면 제 스스로가 너무나도 한심하고 혐오스러워 차마 안녕할 수 없었습니다. 우리 이 자리에서 다 같이 약속합시다. Never surrender, 포기하지 않기로, 내일 더 열심히 달리기로, 다음 주엔 더 소리치고 다음 달엔 더 매달리고 앞으로 더 불타오르기로, 동생들에게, 후배들에게, 그리고 우리의 자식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어른으로서의 모습, 꺼져가는 이 땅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도록 합시다. 내 일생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. 이상 호남 우파 친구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